제가 뭐 마중 나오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환영합니다.
네, 윤대희 위원장님이 38대 지금 제일 큰 회사는 잘한다는 직원이 49. 산업자본도 직접 기업주도형 벤처캐피탈을 설립해서 외부의 혁신기업을 대상으로
지금 시대 가장 큰 화두는 역시 digital shifting인 것 같습니다. 유니콘으로 만들어서 성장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주목을 해서 볼 부분은 들어가는 어떤 투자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한 4배 정도 성장이 됐으니까 굉장히 빠르게 성장했다라고, 또 잠재적인 유니콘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매년 진행을 하는 부분들을 보면 특징이 이제 한국의 로부터 펀딩을 받은 부분이고, 하얀색 부분이 한국 VC가 이제 리딩을 해서 주도를 한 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네 번째 좀 생각하고 있는 부분, 코인의 CVC들이 참여하는 그 비중인데요. 지금 500개 이상의 이제 미국이나 해외 기업들의 유니콘이 탄생하는 과정을 보면 한 70% 정도가 기업들의 CVC나 이제 이쪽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판 뉴딜, 사회 안전망 등을 통한 대전환을 준비하고 이끌고 계신 우리 이낙연 대표님을 청해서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나와서 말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오늘 국가경제자문회의 첫 회의가 세계 최대의 혁신 창업 공간 이곳 프론트 원에서 열립니다. 국가경제자문회의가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할지를 강렬하게 웅변하는 장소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산업 환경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시대입니다. 문자 그대로 창조적 파괴의 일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산업계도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러한 시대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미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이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또 유니콘 기업을 11개에서 문재인 정부 끝나는 해까지 30개로 늘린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우리가 혁신 친화적 산업 생태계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걸 하려면 제도, 금융, 인력 이런 것들이 모두 갖추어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하나 따져보면 우리 과제가 매우 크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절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금융위원장님 함께해 주시고 또 정부에서도 과기부, 보건복지부 또 함께해 주신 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하고자 하는 산업이 어느 쪽에 있는지 또 그 기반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시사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협력했으면 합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함께 잘 사는 나라로 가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잘 살기 위해서는 성장이 필요하고요. 이 지금 가능하고도 필요한 성장은 혁신성장입니다. 혁신성장이 가능하려면 끊임없는 혁신이 이루어져야 하고 제도와 금융과 인력이 그 혁신을 뒷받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건 자명한 이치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국가경제자문회의를 이끄실 김진표 의장님과 변재일 수석부의장님, 조정식 부의장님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 최고의 자문회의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프론트원에 와 계시는 모든 창업인들의 한결같은 성공을 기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코로나 사태로 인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국내 최대 스타트업 지원센터인 프론트원에서 국가대표 혁신기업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 더욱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혁신성장을 대표할 혁신기업으로 선정되신 기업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아울러 귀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님, 김진표 국가경제자문회 의장님, 그리고 국가경제자문회의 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코로나 사태의 장기화와 그 이후에 대비하여 우리 경제의 활력을 회복하고 기업들의 본원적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다각적인 정책 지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금일 247개 기업을 선정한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 프로그램은 산업의 이해도가 높은 부처와 협업을 통해 3년 동안 1000개 이상의 대표 혁신기업을 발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해당 기업의 자금 수요에 맞추어 종합적이고 전폭적인 금융 지원을 해나가는 한편, 특히 성장 잠재력이 높은 혁신기업에 대해서는 글로벌 플레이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대규모 민간 투자자금 유치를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둘째, 총 20조 원 규모의 뉴딜 펀드를 조성하여 시중의 유동성을 생산적인 부문으로 유도하고 그 성과를 국민들과 공유하는 한편 혁신기업에 대한 연속성 있는 모험자본 공급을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오후 2시에 첫 번째 IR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5G, AI 관련된 과기정통부 관련 사업을 잠재적인 투자가 금융인들을 모시고 저희가 첫 번째 IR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프로젝트에 대해서 과기부에서 설명을 하고 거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제 투자자를 모집해서 정책형 뉴딜 펀드를 하는 첫 번째 손에 잡히는 그런 첫 발을 디딜 수 있을 겁니다. 셋째, 부동산 등 담보자산이 부족한 혁신기업이 유무형의 동산자산을 활용하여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동산금융 활성화를 차질 없이 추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기술력을 지닌 기업들이 보다 쉽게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현재 운영 중인 기술평가 체계를 정비하고 미래 성장성을 제대로 평가하기 위한 통합 여신 모형도 단계적으로 도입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등 불안 요인이 상존하는 만큼 금융시장 상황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으며 시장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 필요한 조치를 신속히 시행하겠습니다. 코로나19라는 전례 없는 위기 속에서 창조적인 역량을 발휘하여 혁신적인 성장을 이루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기에 지금보다 더 적절한 시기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현재 위기를 새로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가는 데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코로나19 위기를 K방역을 통해서 잘 극복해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우리 정부가 또 우리 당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야심찬 계획을 발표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근데 이것은 우리뿐만 아닙니다. 미국은 지난 대선 과정에서 5G 인프라에만 1조 달러를 투자하겠다. 또 중국은 데이터 인프라에만 1조 2천억 위안을 투자하겠다라는 걸 발표하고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야심찬 계획을 위해서 2025년까지 5년간 58조를 투자하고 그렇게 해서 약 90만 개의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인데요. 많은 것 같지만 5년간이니까 1년에 정부 재정에서는 한 10조 내외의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저는 이 정도의 투자 가지고 과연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제 금융권에서 나서고 그 금융자본이 우리나라 전체로 운용되고 있는 금융자산은 한 8천조 정도 됩니다. 연간. 그 중에 한 3천조는 스톡으로 대개 장기 자산에 잠겨 있고 한 5천조가 유통되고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는 그 중에서 한국은행이 9월에 발표한 걸 보면 2100조 정도가 부동산에 운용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 경제에 많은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이런 정도의 금융자산 5천조 중에 상당한 부분이 부동산에 잠겨 있는 돈의 상당한 부분이 이것이 좋은 기업에, 특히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그 혁신 기업에 투자되어야 하는데, 방금 전에 우리 은성수 위원장님 말씀처럼 금융위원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관계기관, 관계 전문가들과 함께 앞으로 우리나라를 리드해갈 1000여 개의 좋은 혁신 기업을 각 분야에서 선별을 하고 그 기업들에게 금융기관이 다양한 형태의 자금 공급 루트, 특히 민간 펀드 등을 활용해서 자금을 그쪽으로 흘러가도록 유도한다면 지금 우리 경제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특히 재능 있는 유능한 젊은이들이 지금처럼 공무원이나 대기업의 중간 간부로 안주하지 않고 70년대, 2000년대 초처럼 창업전선에 나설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줄 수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아까 말씀처럼 부동산의 모든 문제는 결국 자금의 선순환을 만들어내서 기업으로 빠져주지 않으면 백약이 무효 아니냐 하는 점에서 오늘 이런 모든 과제들을 함께 논의해 주실 민간 분야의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대변해 주실 그런 전문가들을 모시고 관계부처의 책임 있는 분들과 함께 폭넓고 깊이 있는 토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리가 우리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경제를 만드는 일에 아주 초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